한국과 미국의 언론들은 박빙이다, 뒤집힐 수 있다 설레발을 쳤지만 전문가들의 의견대로 하루 만에 트럼프의 당선이 거의 확정되었음. 그럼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테슬라의 주가가 십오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 일시적인 거품일까, 아니면 앞으로 더 오를 수 있을까? 함께 알아보자고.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매우 높고 테슬라 주가가 대선 테마주처럼 작동할 것이라는 사실은 내 채널에서도 자주 언급했었지만 전문가들 역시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는 분위기였음. 물론 트럼프가 기업 친화적일 거라는 사람들의 기대감도 있지만 테슬라 주가가 유독 오른 이유는 그동안 일론 머스크가 공화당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트럼프의 정책 변화가 다른 산업보다는 에이아이, 그중에서도 자율주행에서 많은 규제 완화로 이어질 것으로 사람들이 보고 있기 때문임. 일론 머스크는 수차례 트럼프가 당선되어야만 자율주행 규제가 승인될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했었음. 바이든 정부에서 자율주행이나 에이아이 발전의 규제를 너무 많이 걸어버리는 바람에 사 년 전엔 바이든에 투표했었던 일론 머스크가 이번엔 트럼프 지지를 선언하고 트럼프를 다방면으로 지원 사격해줬던 거임. 이에 트럼프도 에이아이 규제를 확실히 완화해주고 에이아이 기술 발전에서 미국이 선두로 유지되도록 하겠다고 약속했음. 지금까지 에이아이 규제 때문에 가장 피해가 큰 기업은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와 로보택시 분야였기 때문에 트럼프 정책 변화로 테슬라가 가져올 새로운 혁신과 자율주행의 상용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다가올 수 있게 될 거임. 일부 전문가들은 트럼프가 친환경 정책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전기차 보조금은 오히려 축소할 것이라며 테슬라 전망을 부정적으로 보기도 함. 하지만 사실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당선 이후 전기차 보조금을 확대할 것인가 축소할 것인가에 대한 관심은 별로 없음. 보조금을 확대한다면 테슬라의 수익성이 오를 것이고 반대로 줄인다고 해도 피해를 보는 건 지엠과 같은 미국 내의 테슬라의 경쟁업체들임. 일론 머스크는 보조금 정책보다는 에이아이 자율주행 규제 완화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음. 일론 머스크는 모든 것을 예상하고 있었던 것인지 이번 선거에서 트럼프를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요 경합주에서 선거 운동을 도왔고 트럼프도 일론 머스크를 슈퍼 천재라고 평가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긴밀해졌음. 트럼프의 당선 확정으로 테슬라의 미래는 실제로도 밝을 것으로 보임. 트럼프는 미국 우선주의 정책을 바탕으로 내수 산업을 활성화하려는 의지를 내비쳐왔음. 이는 자국 내 제조업 기반을 둔 테슬라와 같은 기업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환경임. 테슬라는 전기차 산업에서의 강력한 경쟁력을 바탕으로 내수와 국제 시장을 모두 공략하고 있으며 트럼프의 감세 정책 또한 테슬라의 수익성과 시장 경쟁력을 한층 강화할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음. 물론 테슬라 외에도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미국 증시가 전반적으로 상승했음. 트럼프는 법인세 감면과 같은 정책을 통해 기업들의 재무 부담을 줄여주는 한편 기업들이 추가적인 자본을 연구개발과 혁신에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음. 물론 이것들 또한 테슬라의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 장치, 인공지능 기술 개발에 큰 도움이 될 거임. 트럼프의 당선으로 자율주행 기술뿐만 아니라 사이버트럭이나 모델투, 로보택시, 로보밴 출시와 같은 혁신적 제품의 상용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거임. 현재 사이버트럭은 기존 도로 안전 규제에 따라 대량 생산과 도로 진출이 제한되어 있음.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비트코인도 크게 상승했는데 사실 테슬라도 비트코인에 상당한 자산을 투자하고 있음. 트럼프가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화폐를 지지하고 규제를 완화한다면 비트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테슬라가 보유한 자산 가치도 함께 상승하게 됨. 그 외에도 트럼프의 대중국 강경 정책은 테슬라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음. 트럼프는 중국과의 무역전쟁을 더욱 강화할 가능성이 높은데 중국 내수 시장에 의존하는 애플과 같은 기업에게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테슬라와 같은 전기차 제조업체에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음. 테슬라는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 전기차를 생산해 중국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 내 생산을 권장하는 정책을 펼친다면 테슬라는 이를 통해 미국 내 생산량을 늘리게 될 거임.
이로 인해 테슬라는 중국 시장 의존도를 줄이면서도 미국 시장 내에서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하게 될 것임. 테슬라의 기술적 우위와 미국의 정책적 지원이 결합되면 예전에 우리가 알던 과거의 테슬라 이상의 성장을 이룰 가능성이 큼. 새로운 트럼프 정권에서 테슬라가 규제 완화와 정책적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확실히 조성될지 당선된 트럼프의 발언들을 앞으로도 잘 살펴봐야 한다고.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콱콱 받아두고 계속 유용한 소식들 잘 받아보라고.